저는 50대 초반의 독신 여성입니다. 만사가 귀찮고 나 자신도 귀찮은 존재로 느껴져 애초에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만 들어요. 아침에 눈을 뜨면 그냥 공허하고 아무런 의욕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자살할 생각도 없어요. 그냥 살기도 귀찮고 죽기도 귀찮다는 생각만 들고 뭘 해서 먹고 살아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냥 없는 듯 조용히 살다가 주위에 어떤 피해도 주지 않고 빨리 늙어서 그냥 사라져 버리고 싶습니다. 남자도 믿지 못해서 한 번도 사귀어 본 적도 없습니다. 그냥 무기력하고 세상이 무섭기만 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상환입니다. 만일 내 마음이 완전히 정화되면, 무의식이 완전히 정화되면 어떤 일이 날까요? 모든 일은 내가 생각하는 대로 현실로 나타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무의식이 완전히 정화되면 순수의식으로 돌아가야 되죠. 순수의식은 순수한 사랑이자 근원의 사랑. 내가 근원의 사랑 속에 산다는 말은 내가 생각하는 일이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여져서 현실로 나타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대로 현실로 나타나게 되죠. 그런데 정반대로 내 무의식의 부정적인 감정들이, 인격화된 부정적인 감정들이 잔뜩 억눌려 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내 생각대로 돌아가는 일은 아무것도 없게 됩니다. 예컨대 내가 오늘은 일 좀 해볼까 하고 생각하면 무의식 속에 억눌려 있는 인격화된 감정이 나타나서 일은 뭐하러 해, 귀찮게 이렇게 부정해버리게 됩니다. 또 오늘은 운동 좀 해볼까 하는 생각이 떠오르면 즉각 억눌려 있는 부정적인 감정이 나타나서 운동은 뭐하러 해, 귀찮게 이렇게 부정해버리게 되죠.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게 되고 나는 무력감을 느끼게 되고 그래서 만사가 귀찮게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내 무의식에는 언제부터 이렇게 나를 무력하게 하는 부정적인 감정들이 억눌려 있게 됐던 걸까요? 저는 일남 사녀 중 다섯째 딸로 태어났어요. 어머니는 저를 낙태하려고 몇 번이나 시도하다가 실패, 그냥 낳았다고 하셨습니다. 아버지도 딸이라서 많이 실망하셨다고 해요. 하지만 남동생이 태어나자 너무 좋아서 품에 넣고 다니셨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혼자서 생계를 떠맡는 고달픈 삶을 살다가 가셨어요. 아버지는 자식들을 늘 불안에 떨게 하는 무서운 존재였어요.
나는 어머니의 뱃속에 들어있는데 어머니가 자꾸 나를 죽이려 시도한다면 어머니의 뱃속에 들어있는 나는 어떻게 느낄까요? 나는 어머니가 죽이면 죽고 살려주면 사는 무기력한 존재구나 하고 느끼게 될 것입니다. 또 나는 어머니가 죽이려 했지만 죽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살아난 무가치한 존재, 또 수치스러운 존재구나 하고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 사연을 보낸 여성은 이런 감정들을 거울 앞에서 끌어올리려고 시도를 했지만은 잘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몸 반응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몇 주 뒤에 태아의 시점으로 돌아가서 어머니의 뱃속에 들어있는 태아가 되어 보았습니다. 거울 앞에서 난 완전히 버림받았다. 나도 날 완전히 버렸다. 사는 것도 귀찮고 죽는 것도 귀찮다. 난 아무 가치 없는 너무나 수치스러운 존재다 라고 말하자 눈물도 나오고 헛웃음도 나오고 가슴이 아프고 서러움이 북받치기도 했습니다. 다음날 또 했는데 더 이상 아무런 감정이 올라오지 않아서 내 얼굴을 물끄러미 쳐다보며 속으로 계속 말하자 엄마 뱃속에 있는 나와 어머니의 모습이 마치 영화처럼 보였고 어머니가 왜 나를 낙태하려 했는지도 느껴졌습니다. 나를 임신하기 1년 전 너무 가난해 딸을 낳아서 남에게 주었던 일이 있었던 어머니는 나를 임신한 것에 대한 환멸을 느꼈던 것 같았습니다. 그 모든 일들이 그냥 관찰됐습니다. 슬픔 등 어떤 감정도 올라오지 않는 관찰자의 상태였습니다. 그러면서 평생 나를 짓누르고 있던 감정들이 한꺼풀씩 벗겨져 나가면서 무기력증에서도 서서히 벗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 몸이 나라고 철석같이 믿으며 살아온 내가 거울을 통해서 내 몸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또 내 몸이 들어있는 3차원 공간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면 아, 모든 것이 내 마음속의 이미지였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오감에 갇혀있는 몸을 벗어난 나는 시공을 초월해서 바라볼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이 사연자의 경우처럼 과거로 되돌아가서 어머니의 뱃속에 들어가서 내 모습을 바라보고 또 어머니의 모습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또 내 감정도 느껴보고 어머니의 감정도 느껴볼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일로 바라보게 되면은 진실을 알 수 있게 되죠.
나는 어머니에게 피해를 당했다라는 생각은 나에게 투사를 하고 또 어머니는 나한테 피해를 주었다라는 생각은 어머니에게 투사를 했었구나. 어머니라는 몸도 나라는 몸도 사실은 내 마음속의 이미지였구나. 내가 내 마음속의 생각으로 이미지를 만들어서 그 이미지에다가 나는 피해를 당했고 어머니는 나한테 피해를 주었다. 이런 감정들을 투사했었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피해를 당했다는 생각과 피해를 주었다는 생각도 합치면 제로가 돼버리죠. 내 생각이 꼭 꾸며낸 것이었구나. 또 내 몸이라는 이미지, 어머니의 몸이라는 이미지도 사실은 내 마음속에 생각이 꾸며낸, 연극을 위해서 꾸며낸 이미지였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이게 되죠. 하지만 이렇게 내가 시공을 초월해서 과거로 되돌아가서 어머니의 뱃속에 들어가서 내 모습을 바라보고 어머니의 모습을 바라보고 또 내 감정을 느껴보고 어머니의 감정을 느껴볼 수 있게 되기까지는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 사연자의 경우에는 무의식이 굉장히 많이 열려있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거울 명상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은 시공을 초월해서 과거로 되돌아가서 그렇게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시간의 문제입니다. 내가 거울 명상을 통해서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내 몸이 들어있는 3차원 공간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면 모든 것이 내 마음속의 이미지구나 하는 사실이 점점 더 또렷하게 나타나게 되고, 그러면서 내 무의식이 정화되고, 그러면서 내 시야가 투명해지고, 그러면서 내가 시공을 초월해서 과거도 바라볼 수 있게 되고, 또 더 많이 무의식이 정화된다면 또 미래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3차원 공간 속에서 살아가는 나 자신과 3차원 공간 전체를 바라보는 관찰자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